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것인가. 제가 악플에 대한 걸 얘기해 볼 거예요. 제가 요즘에 악플이 많이 달리는 거 봤어요. 네. 그거 모두들 저를 잼민이라고 하시고 사랑할 수 없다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도 굳이 상처까지 줄 필요는 없으시잖아요. 네. 상처를 줄 필요는 없는데, 근데 왜 자꾸 악플 다나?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에 봤거든요. 잠시만요. 이렇게 정우의 게임 작품님이 그거 저희한테 아니 그럴 거면 접으라고. 네. 그리고 여기 절 도와주신 꾸리 조아님이 계셔요. 요 꾸리 조아님한테도 답글을 이렇게 잼민이네 느낌표를 얼마나 넣는 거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가지고 저한테 악플을 다는 거는 저는 참을 수는 있어요. 그 유리멘탈이 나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참아보는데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댓글을 악플, 부정적인 댓글을 다는 경우 고민 없이 삭제할게요. 네. 그러니까 대부분의 악플은 집어넣도록 하고, 사실 그런 건 마음으로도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사실 얼굴이나 나이도 표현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. 모두 다 소중한 생명인데. 네. 그래가지고 오늘 이 영상이나 다음번에 제가 올린 영상들은 네, 악플을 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리고 제가 Q&A 영상들을 많이 올렸었는데 댓글이 막혀있더라고요. 댓글 풀고 그 다음에 제가 한 달 뒤나 2주일 뒤에 Q&A 영상을 진행하도록 할게요. 그래가지고 진행할 건데 진행이 안 될 때가 있어요. 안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진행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진행될 수도 있어요. 네. Q&A 영상 댓글이 없을 경우 제가 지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이제 가을이에요. 몸 조심하세요, 여러분.